안녕하세요. 양평엔 언제나 양평엔 공인중개사입니다. 아, 오늘 황사가 아주 끝장이네요. 오늘 그 마스크를 쓰고 어, 여러분께 안내를 드려서 혹시 말이 잘 전달이 안 되더라도 양해를 해 주시고요. 오늘 양평엔에서 나와 있는 곳은 강상면 세월리입니다. 이 강상면 세월리는요, 이 세월초등학교가 혁신초등학교로 되어 있어서 어, 유명한 그런 마을이고요. 어, 남한강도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 많은 분들이 또 선호를 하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임야한 필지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분들이 사정이 생겨서 주택 건축을 못하게 돼서 어, 매매 의뢰를 하시게 되었고요. 어, 이 토지의 전체 면적은요, 천삼십육 평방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삼백십삼 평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임야로 돼 있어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고요. 나지막한 완경사로 돼 있어서 토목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어, 임야가 되겠습니다. 자, 이 토지의 매매가는요, 평당 칠십만 원이고요. 총 매매가는 이억 이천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경사로 돼 있어서 이렇게 잘 만져서, 어, 이 단으로 토목을 하시면 크게 토목을 하실 건 없을 것 같고, 이제 이 옆 주택, 이 옆 주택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던 토지인데요. 이렇게 건축을 하고 잘 사시고 계시네요. 자, 세월초등학교는요, 한 일 점 사 킬로미터로, 어, 도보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남한강 산책로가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운동 삼아서 이렇게 한 번씩, 어, 가실 수 있는 그런 거리고요. 양평역은 칠 점 사 킬로미터로 한 십 분 정도 차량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동군지암 아이씨는요, 뭐 광주 쪽이나 저 분당, 성남 쪽에서 오실 수가 있는, 이용하실 수가 있는 아이씨인데요. 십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이 차선 도로까지 내려가게 되면 바로 있는데요. 한 오백 미터 정도, 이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강상면 세월리에 위치한 보전관리지역 지목 임야로 되어 있는 삼백십삼 평 평당 칠십만 원 매매가 이억 이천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 이 토지는 한 단으로 토목하기보다는 이 단으로 토목을 하게 되면 토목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에서 접근성도 괜찮고요. 내려다 보이는 풍광도 괜찮은 위치의 토지고요. 뒤쪽으로도 임야가 접하고 있어서 어, 환경적으로도 괜찮은 위치의 토지 여러분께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미세먼지가 심하니까 건강도 유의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양평입니다.